안녕하세요. 그라운드 고척 온라인 마케팅 교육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플레이스 다음장소등록, 비대면을 위한 네이버 스마트 주문, 그다음에 온라인 마케팅, 소셜 마케팅에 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스마트 플레이스입니다. 상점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음식점을 조회하고 싶거나 할 때 가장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이 플레이스 영역인데요. 그만큼 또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 플레이스를 이용해서 친구들이랑 약속 잡을 때 주소 공유할 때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다음에 리뷰가 또 플레이스 안에 있기 때문에 리뷰를 보고 이제 음식점 선정을 한다던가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무슨 무슨 동 맛집 이런 키워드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고척동 맛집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관련된 주소와 위치와 그 다음에 업체들이 쭉쭉쭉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스마트 플레이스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네이버에 원하는 키워드를 한번 넣어봐 주세요. 넣으시게 되면은 오른쪽, 그러니까 하단에 이렇게 플레이스 정보가 나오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내 업체 등록, 그 다음에 신규 장소 등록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다 등록하실 수 있으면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내 업체 등록을 이제 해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등록 순서가 나오고 등록 확인을, 이게 내가 등록한 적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는 게 있으세요. 그래서 확인을 하시고 없으시면은 이제 입력 정보가 화면이 뜹니다. 입력 정보 화면이 뜨고 나면은 거기다 입력을 최대한 신경 써서 해주시고 나면은 등록 신청을 하게 돼요. 신청하고 나서 바로 보여지지는 않고 아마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게 처리가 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나 무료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회원 정보 계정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 네이버 계정을 잘 보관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번 등록하고 나시면 그 계정으로 꼭 정보 수정을 하거나 그래야 되는데, 만약에 내가 등록했던 계정이 생각이 안 나던가 그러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세요. 찾는데. 꼭 그 계정을 잘 관리하고 계셔야지만 이게 나중에 추후에 수정한다던가 사진을 바꾼다던가 할 때 유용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고생 안 하시고 정보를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지도 등록하기입니다. 다음 지도 등록하기는 이 카카오 맵하고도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카카오 내비 맵에도 이제 노출이 되고 다음 사이트에서도 이제 검색하면 노출이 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다음장소등록 이 두 개는 기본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신규 등록을 클릭하신 다음에 정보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비대면을 위한 네이버 스마트 주문입니다. 매장 밖에서도 안에 있는 고객이 직접 주문해서 결제까지 한 번에 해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배달 앱하고 약간 테이블 오더 이 두 가지가 이제 섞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스마트 주문은 이제 플레이스에서 검색해서 들어가면 이 버튼이 생겨요. 이 버튼이 생기는데 스마트 주문을 클릭을 하게 되면 어디서 먹겠냐, 매장에서 먹고 갈게요, 아니면은 포장해서 가져갈게요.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제 그 포장, 아니, 선택하신 다음에 주문을 하시고 결제까지 완료하시게 되면은 포장 픽업을 이제 가는 길에 바로 갖고 조리하는 시간을 기다리지 않고 픽업을 할 수가 있고, 매장에서도 바로 도착하자마자 바로 먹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선 테이블 회전도 빨리 돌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여러 장점이 있는 기능입니다. 그럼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크잖아요. 이게 종업원이 직접 와서 주문을 받지 않아도 되는 비대면이 가능한 기능이라 좀 요즘 이슈가 되게 좀 선호하는 이슈가 되고 있는 기능인 것 같아요. 이 스마트 주문의 좋은 점은 주문 받는 사람이 없어서 얼굴을 보지 않아도 고객이 직접 주문하고 결제까지 가능하다는 거. 결제까지 되기 때문에 또 좋은 점이 또 노쇼. 그러니까 예약을 해놓고 방문하지 않는 걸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그다음에 이게 결제가 완료된 거 이제 주문 내역을 보시면 이제 조리를 하시게 되면은 바로 이제 손님이 오자마자 바로 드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거. 그래서 이런 장점들이 있고요. 요즘에 그 프랜차이즈에서 많이 하고 있긴 하는데, 프랜차이즈에서 그 매장들 보시면은 QR코드 찍어서 이제 뭐 주문할 수 있도록 돼 있거나, 아니면 태블릿이 테이블에 놓여져 있어서 그 태블릿으로 주문하게 하거나 하는 그런 서비스를 많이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서비스를 와 같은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 테이블에다가 이런 스티커를 붙여 놓으시면은 손님이 QR코드를 찍고 이제 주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네이버 계정 있는 분들이 보통 하기 때문에 네이버 계정이 없는 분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른 테이블 오더에 비해서 계정이 있어서 손쉽게 사람들이 주문할 수 있는 접근성이 좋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QR코드를 찍으면 이렇게 메뉴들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져 있어요. 장바구니 담기, 담기에서 한꺼번에 결제하기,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편리한 메뉴판이 있고 그 다음에 스탬프 기능이 있어요. 쿠폰 기능이 있어서 단골 매장으로 등록하시면 뭐 쿠폰을 줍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단골 매장으로 등록해서 스탬프를 찍어서 약간 이렇게 프로모션처럼 이렇게 서비스를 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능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스탬프 모아서 다음에 또 뭐 혜택을 받아야지 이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도 적극 활용하셔서 마케팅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스마트 주문으로 이제 주문을 하게 되면 리뷰를 권하는 그런 문자 같은 게 와요. 그러면 리뷰를 좀 더 쉽게 남길 수 있는 여지를 주기 때문에 이거의 좋은 점이 뭐냐면 영수증 리뷰로 연동이 되거든요. 근데 영수증 리뷰가 일반 리뷰보다, 그러니까 블로그 리뷰보다 신뢰도가 더 높아요. 실제로 여기서 어떤 뭘 먹고 리뷰를 남긴 거기 때문에 그 영수증 리뷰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런 리뷰는 저희가, 그러니까 점주님들이 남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고객들이 자연스럽게 리뷰로 쉽게 남길 수 있게 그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그러니까 리뷰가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플러스 요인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 주문에 대한 평가를 보면 정말 편하고 좋네요. 그러니까 이용하기 편하다라는 평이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고객들이 이용하기 편하다는 거는 앞으로도 이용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 그런 면에서는 저는 이걸 해볼 가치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 스마트 주문이라는 이 기능을 네이버에서 만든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아는 사람도 많지는 않지만 이제 짧은 기간 최근에 만들어진 거에 비해서는 반응이 굉장히 좋고, 이거를 알리기 위해서 이 스마트 주문에 대한 이런 키트를 선물로 무료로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좀 미리 받아서 사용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면은 디자인도 참 예쁘게 잘 나왔죠? 그래서 신청하시고 이거 미리 받아서 테이블마다 붙여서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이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수수료 전액 무료 지원 혜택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신청을 하시면 2020년 12월까지 수수료 전액 무료를 혜택을 누릴 수 있다라고 이제 프로모션을 하고 있어요.
스마트 주문에 대한 이제 순서를 보면요. 주문 고객 입장에서의 순서를 보면 매장 검색을 하고 스마트 주문이나 테이블 QR 스캔을 합니다. 그럼 메뉴를 담고 그다음에 결제를 합니다. 결제를 하면 이제 조리를 시작했습니다 라는 알람이 뜨고, 그 다음에 이제 조리가 완료되어 픽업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알람이 뜹니다. 그 다음에 식사를 하고 나서 리뷰 작성 알람이 뜹니다. 그래서 식사 후에 리뷰를 작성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는 거죠. 점주님 입장에서는 이제 주문 고객이 주문해서 결제까지 하게 되면 주문 접수 알람이 뜹니다. 그 다음에 조리 시작한다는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완료되면 조리 완료 버튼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픽업 후에 픽업 완료라는 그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은 이제 리뷰 남겨달라는 안내 문자가 고객한테 가도록 그렇게 시스템이 되어져 있습니다. 관리자 페이지 접속은 PC와 모바일에서 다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PC에서 이제 접속하셔서 이제 로그인 하시면 확인이 가능하시고, 이동 중에도 보시고 싶으실 때는 휴대폰으로 접속 관리하셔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주문 신청하기 페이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스마트 주문이라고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제 주소가 나오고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업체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스마트 플레이스 등록한 순서들이 나올 거예요. 저도 등록을 해놨었기 때문에 저희 회사 이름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스마트 주문을 신청하고자 하는 그런 스마트 플레이 항목에다가 선택을 하고 선택하기 누르시게 되면은 정보 입력 창이 뜨고요. 이제 서비스명, 문구, 서비스 소개 등등등 자세한 내용은 좀 세심하게 입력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네이버 페이 가입해 주시고 스마트 주문 신청하시게 되면은 약간의 심사 기간이 필요하고요. 심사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이 서비스를 이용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하는 것까지 이제 무료고요. 이제 이걸 이용해서 결제를 하게 되면은 결제 수수료가 이제 붙게 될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2020년 12월까지는 이제 서비스 면제가 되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보시고 12월까지 한번 해보시고 좀 반응을 보시고 이걸 계속 할지 말지 판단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스마트 주문의 이제 좋은 점은 아무래도 종업원이 해야 될 일을 많은 부분이 스마트 주문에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와, 코로나로 위한 비대면 기능, 비대면에 그 주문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굉장히 권해드리고 싶은 기능이에요. 그래서 점점점 다른 매장들도 보면은 이 키오스크라던가 테이블 오더 같은 그런 주문 기능들을 많이 접목해서 넣어놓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기능을 이용해서 이제 원래는 이걸 한번 신청을 하려면 비용, 월정액 같은 비용이 드는데 네이버 이 스마트 주문 같은 경우는 신청 자체는 무료예요. 무료이기 때문에 좀 한번 이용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엔 소셜 마케팅입니다. 소셜 마케팅은 접속 통계에 민감하게 좀 대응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래 통계를 보시면은 유튜브가 작년 2019년도에 비해서 2020년도에 좀 크게 약간 큰 폭으로 좀 늘어난 게 증가된 게 보이고요. 그다음에 SNS나 포털, 네이버나 구글 다음 이런 데 보시면은 약간 비슷하게 줄어들거나 늘었거나 약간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 대한 이슈가 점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요즘 트렌드다라는 거 한번 봐주시고요. 콘텐츠 같은 경우는 제가 앞전 시간에도 말씀드리긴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2분에서 3분 이하의 짧은 영상이 가장 머무는 시간이 길고요. 그 다음에 사진, 그 다음에 텍스트, 그 다음에 4분 이상의 영상, 그 다음에 라이브 영상 스트리밍, 그 다음에 오디오 소리, 이런 순으로 이제 사람들이 머물거나 접속하는 시간이 가장 긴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셜 마케팅 할 때도 이미 그 텍스트만 쭉 넣으시면 안 되고 이미지랑 영상을 적절하게 배합해서 섞어서 올리시면은 아무래도 검색률이라던가 노출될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콘텐츠에 머무는 순서로는 첫 번째가 네이버, 다음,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순입니다. 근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제가 전 시간이랑 앞전 영상이랑 이번 영상에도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 모두 플레이스 등록해 주셔야 되고요. 기본적으로. 그다음에 모두도 가능하면 해주시면 좋다라는 거. 그다음에 블로그는 이제 보통 리뷰로 많이 쓰긴 하는데 이제 점주님들이 블로그를 올리시는 거는 보통은 이제 메뉴 만드는 거, 이런 메뉴가 있다 소개하는 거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하세요. 그래서 제 주변에 이제 고객사 중에 이제 반찬 배달 하시는 업체가 있는데 이 블로그를 운영을 하세요. 그래서 보시면은 새벽에 배달해 드리는데 배달하는 장면이라던가 음식을 이제 포장해서 담는 장면들을 사진으로 찍어서 이렇게 블로그에 올렸는데 그게 생각보다 반응이 되게 좋아서 매출에 좀 도움이 되셨다는 얘기를 하신 적이 있으세요. 그다음에 다음 장소는 기본적으로 등록을 해주셔야 되고요. 유튜브에 이제 영상을 올리시게 되면은 블로그나 아니면 다른 소셜 영역의 컨텐츠 올리실 때 같이 올려서 이제 마케팅하는 데 활용하셔도 되고요. 유튜브 자체에다 올리셔도 되는데 유튜브보다는 이제 블로그에다가 올리시는 게 조회수가 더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데 등록용으로 사용하시는 거 권해드리고 싶어요. 인스타그램은 시각적으로 좀 마케팅에 도움이 되는 업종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음식점, 그다음에 헤어, 이런 시각적으로 뭔가 아, 먹고 싶다라는 사진이라던가 그런 시각적인 영향을 미치는 업종한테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네, 소셜 마케팅에서 식사 후에는 최고의 마케팅이다 라는 제 표현을 썼어요. 예, 식사 리뷰, 그러니까 식사하고 난 리뷰를 이제 고객들이 남기게 프로모션을 하시는 게 굉장히 마케팅 효과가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네이버나 다음 검색 엔진 등에서 이제 노출을 할 때 보통 첫 페이지에 노출된 확률도 굉장히 높고, 그다음에 그 플레이스나 뭐 이런 데, 그 다음 장소 이런 데 보면 리뷰로 이렇게 자동으로 로봇 검색에 대해서 붙어서 연관 검색어처럼 붙어서 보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리뷰를 보고 음식점을 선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셜 마케팅에서 난 직접 내가 운영하고 싶다 했을 때 컨텐츠로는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인스타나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가게에서 만든 음식 사진을 위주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제 만드는 작업을 영상으로 찍는다던가 작업을 사진으로 찍어서 이제 좀 올리셔서 우리는 이렇게 음식을 정성을 다해서 만든다 이런 내용의 히스토리를 넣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건 다른 얘기인데 쇼핑몰에서 이제 고구마를 팔려고 하시는데 고구마를 그 매출에 엄청 도움이 됐던 그 상품 상세 페이지가 뭐였었냐면요. 농가에서 진짜 농사로 이렇게 캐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해서 박스 담는다라는 순서를 좀 찍어서 올리신 농가분이 계셨었어요. 그 사진을 보고 주문량이 엄청 많이 늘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이슈가 돼서 이제 상세 페이지에 웬만하면 그런 내용이 다 들어가긴 하죠. 근데 음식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매장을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한다, 아니면은 뭐 음식 배달업 같은 경우도 이렇게 깔끔하게 음식을 공장에서 만들어서 포장해서 집 앞까지 배송을 해준다, 이런 히스토리를 좀 넣어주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고객들이 신뢰를 갖고, 아, 여기는 진짜 믿고 먹어도 되겠구나 라는 신뢰를 갖고 주문하실 수 있는 그런 마케팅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지금까지 제가 네이버 플레이스, 다음 장소, 그 다음에 그 스마트 주문, 그 다음에 소셜 마케팅에 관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이제 할 수 있는 방법, 마케팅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요거 정도는 해주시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마음에서 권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점주님은 대박나세요.